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. 자, 이곳 아, 컴포트, 컴포트 호텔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월요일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아, 한국 시각 기준으로는 팔월 이십팔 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정도 됐습니다. 자, 이곳 어, 나이아가라 폭포 어, 근처에 있는 컴포트 호텔에서 삼 박째 아, 밤을 보내고 이제 사 일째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<laughs> 어제는 아, 세계 삼 대 폭포 중에 한 곳인 나이아가라 폭포를 투어를 했습니다. 아, 항공으로 헬리콥터를 타고 칠 분 동안 아, 나이아가라 폭포 상공을 비행하면서 어, <laughs> 공중에서 바라본 아, 나이아가라 폭포의 압도적인 아, 풍경을 온몸으로 만끽했었습니다. 자, 오늘은 나이아가라 폭포를 어, 배를 타고 나이아가라 폭포 하단에 최대한 근접해서 어, 또 나이아가라 폭포의 위용을 온몸으로 체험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호텔 조식 식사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. 식사를 한 다음에 곧 출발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부터 나이아가라 폭포, 어, 캐나다 토론토, 그 다음에 킹스턴, 어, 천섬, 몬트리올, 퀘벡, 다시 미국으로 콩코드, 보스턴, 뉴욕 순으로 어, 팔 박 십 일간의 일정이 어, 이제 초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. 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. 중반에 칠 박 팔 일간의 아, 미, 아니, 팔 박 십 일, 팔 박 십 일간의 미국 북동부 지역과 캐나다 지역 네 식구 가족 여행 중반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늘도 이곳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지금까지 아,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 컴포트 호텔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